합체로봇 명예일원. 합체로봇 명예일원으로 임명합니다. 까꿍. 구독과 좋아요 꾹꾹. 알림 설정도 꾹.
안녕하세요, 종이 친구들. 아무리 얇은 종이도 여덟 번 이상 접을 수 없다고 하는데 정말 사실일까요? 그 이상 접을 수 있을지 한번 시도해볼게요. 미국에서 브리트니 갈리반이라는 학생이 열두 번 성공을 해서 기네스 기록에 올랐네요. 열두 번 성공할 수 있는 공식이라는데 너무 어려워요. 과연 기네스 기록 깰 수 있을 때까지 도전! 우선 첫 번째로 색종이로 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점점 어려워지네. 여섯 번. 더 이상은 무리예요. 그럼 이번에 더 얇은 티슈로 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, 일곱, 오, 일곱, 한 번 더, 여덟. 그럼 더 얇은 화장지로 한번 해볼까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, 일곱. 더 이상은 어렵네. 한번 얇은 마스크로도 해볼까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전에 물티슈로 해보라는 댓글이 있어서 한번 도전해볼게요. 세 번, 다섯 번, 여섯, 일곱. 에잇, 손이나 닦자. 친구들 중에 큰 종이로 해보라고 하는 친구 있어서 한번 해볼게요. 에이포 용지 말고 더 큰 에이쓰리 사이즈로 할게요. 훨씬 더 크죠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. 점점 힘들어지네.
일곱. 휴, 힘들다. 미국의 한 방송에서 거대한 종이로 몇 번까지 접을 수 있는지 실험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. 결국 열한 번까지 성공했다고 합니다. 정말 대단하죠? 종이를 한 번씩 접을 때마다 두 배씩 증가하는데 네 번 접으면 열여섯 배, 여덟 번 접으면 이백오십육 배가 된다고 합니다. 사십이 번까지 접으면 사십사만 구천팔백 킬로미터로 약 지구에서 달까지 가는 거리라고 하네요. 친구들은 몇 번까지 접었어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